안녕하세요. 고객 한 분 한 분이 꿈꾸시던 부동산을 비용은 절감하고 노력은 최소화하시도록 고객님 곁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채미경 공인중개사입니다. 언제나 내가 구매한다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살피고 정확한 내용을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태안에 있는 신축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바다가 옆쪽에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이시나요? 저희가 바다고 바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까지 바다인데 소나무 숲들만 넘어가면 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나무 숲 때문에 바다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앞쪽으로 해서 시멘트 타설이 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고요. 축대를 잘 싸서 높직하게 올라앉아서 주택을 지었기 때문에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고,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차 두 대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게끔 넉넉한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도 배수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잘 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이백육십구 점 팔 평이고 건평은 삼십 평입니다. 경량철골로 지어진 주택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에 지었습니다. 외벽에 보시면 벽돌로 마감하셨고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지만 경량철골조로 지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해서 반송, 또 이쪽에 양쪽으로 반송 식재해 주셨고 넉넉하게 텃밭 또는 화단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여백으로 되어 있는 땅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죠. 이 토지가 이백육십구 점 팔 평이니까 이백칠십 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백칠십 평이나 되다 보니까 주차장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아주 여유 공간이 널찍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나오니까 바다가 더 잘 보이네요. 바다가 마당에 나오면 보이고요. 접근하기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걸어서 한 십 분만 가시면 바다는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양쪽으로 바다에 근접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텃밭은 한쪽만 하시고 남는 공간은 뭐 잔디를 더 깔으셔도 되고 화단은 하셔도 되겠죠. 들어오시는 분에 따라서 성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도가 앞쪽에도 있고 저 옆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수도는 잔디밭에 물을 주거나 화단을 만들거나 텃밭을 만들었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주차장에 있는 수도 같은 경우에는 세차를 하거나 이럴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잔디를 식재를 해놨는데 얘네들이 활착을 못했습니다. 이 집은 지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얘네들이 활착을 하려면 물도 많이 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활착이 잘 안 됐어요. 이거는 만약에 잔디가 잘 활착을 못하게 되면 재시공을 부탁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집하고는 벽돌담을 설치를 해주셨고 요 앞에는 대리석으로 데크를 마감을 해주셨죠. 옆으로 돌아가면서 시멘트 타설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배수로가 망까지 씌워놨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해서는 축대를 다 쌓고 또 펜스까지 쳐놨기 때문에 뒤에는 담을 안 치셔도 되겠죠. 이렇게 유도관을 심어놨기 때문에 빗물이나 이런 게 빠질 수 있게끔 해주셨고요. 뒷마당 같은 경우에도 시멘트 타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보일러를 활용하고 계시고 이 계량기 수치대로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가스회사에다 알아서 충전을 해주셔요. 그리고 시멘트 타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실외기가 되어 있다는 거는 내부에 에어컨이 되어 있다는 거겠죠. 시스템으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다는 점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 있기 때문에 옆마당이나 뒷마당을 오가실 수가 있고요. 이쪽 옆에도 시멘트 타설 깨끗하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좀 시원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되겠네요. 여백이 있어서 테이블 놓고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같은 경우에는 뒷마당에서, 겨울 같은 경우는 해가 잘 드는 앞마당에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주차를 하게 되면 저쪽에 한 대, 이쪽 안으로 들어오면서 두 대, 그래서 충분하게 두 대 이상은 세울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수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차를 하시거나 이럴 때는 이 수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 스테인 칠하지 않아도 되는 대리석 데크를 해놨기 때문에 관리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포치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비나 눈이 들이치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물받이를 따라서 내려갈 수 있게끔 연결되게끔 해놨기 때문에 겨울 같은 때 만약에 이게 그냥 물이 흐른다 그러면 여기가 빙판이 져서 엄청 얼어붙겠죠. 근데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실 앞쪽으로도 넉넉해서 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에도 여유 공간이 되니까 이쪽에다 활용을 하셔도 되고, 또 현관 쪽에도 넉넉하게 되어 있죠. 어, 등도 다 들어오게끔 되어 있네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양쪽으로 신발장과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왼쪽에는 수납장, 오른쪽에는 내짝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띄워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넣고 사용하시면 되고, 밑에도 양쪽으로 전부 센서 등을 설치를 해주셨어요. 저녁에 들어오실 때 편한 현관이 될 것 같고요. 내짝 신발장이기 때문에 수납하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 같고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해서는 수납장이 위아래로 나눠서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이 정도 공간만 돼도 수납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각종 공구들, 화장지며 생필품들 좀 사서 쟁여놔야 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여기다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돼도 웬만한 창고 하나 정도의 수납하는 면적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 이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벽면이 보입니다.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 있고요. 그 옆쪽으로 공용 화장실, 돌아가면서 방이 하나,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있고요. 그리고 가장 안쪽에 안방이 있고 안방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현관 앞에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집의 첫 번째 방인데 제가 먼저 보면서 방 세 개가 다 쓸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사이즈 좋은 방이고요. 이 집은 서쪽으로 살짝 꺾였지만 거의 남향집입니다. 남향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남쪽으로 많이 더 치우친 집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시스템으로. 온도 조절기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고 각 방마다 에어컨까지 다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 옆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외부 창문 되어 있죠. 해바라기 샤워기 따로 되어 있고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이 튀지 않게끔 되어 있어요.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로 사이즈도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좁지 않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돌아가면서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오셨을 때 활용하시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고 침대, 책상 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렇게 하고도 여유가 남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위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온도 조절기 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 사이즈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문도 채광 좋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청고도 살짝 높게 되어 있으면서 간접 조명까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가운데에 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냉난방기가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확인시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저쪽으로 해서 공간이 워낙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 소파, 안마의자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아트 월 공간이 있는데요. 아트 월 공간이 넓어서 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트 월 공간은 포인트 타일로 주셨습니다. 약간 질감이 있어요. 굴곡이 있는 포인트 타일로 해가지고 마감을 다 해주셨습니다. 앞쪽의 전망은 숲 view가 보이는 전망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시야가 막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집이 도로보다 한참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간섭도 없을 것 같아요. 차가 지나가도 집을 올려다보기가 좀 어려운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숲 너머에서는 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에도 육 인이 앉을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 넉넉하죠. 작업대로도 사용하시고 식탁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집에 있는 식탁을 버리기가 아까운 게 있다면 여기다 연결해서 놓으셔도 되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냉장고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냉장고장 짜져 있죠. 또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데 좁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채광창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공간이 안으로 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의자 놓고 생활하실 수 있게끔 충분히 넓게 들어갑니다. 여기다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과 하이라이트가 겸용으로 된 하츠 브랜드 제품의 전기레인지가 되어 있는데요. 인덕션 두 개, 하이라이트 하나 사용하실 수 있는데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아무 냄비나 다 놓고 사용하실 수 있고, 인덕션 같은 경우는 빠르게 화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장점을 다 쓸 수 있는 전기레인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드도 당연히 갖춰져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이 아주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저기 막혀 있는 부분이 보일러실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가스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되어 있죠.
가스보일러 보이지 않게 살짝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놓게 수도꼭지하며 배수구멍까지 해놓으셨고 전기 콘센트까지 해놓으셨죠. 여기다 건조기, 세탁기 놓으시고 뭐 김치냉장고도 하나 더 놓으시고 하셔도 될 만한 넉넉한 다용도실이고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활용하기 아주 좋은 다용도실인 것 같습니다. 이 문이 이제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 그늘에 테이블 놓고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죠. 주방과 거실 공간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 안방 사이즈도 넉넉하죠. 안방도 서남향 창문으로 해서 환기 좋고 채광 좋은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고요. 천정은 우물 모양으로 해서 간접 조명 전체 다 좋기 때문에 굉장히 포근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공간이 엄청 좋아요. 저 끝에서부터 이 끝까지가 길이가 굉장히 길거든요. 여기에다 붙박이장 하나 설치를 쭉 해놓으시면 굉장히 많이 수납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 외부 창문 되어 있고 파티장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따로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이라 사이즈 아주 좋은 화장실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현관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일괄 소등이 되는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집을 외출하실 때 이 스위치 하나만 가지면 되고요. 장점이 아주 많은 집이네요. 향도 굉장히 좋아서 채광 좋은 집이잖아요. 그리고 바닷가에 가까운데 토지가 넓은 것도 장점이 됩니다. 아무래도 물가 쪽은 땅들이 좀 비싸요. 도시도 한강뷰, 한강변 이런 거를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런 아파트들이 비싸듯이 시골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태안 같은 경우에도 물가 주변, 해수욕장이나 바닷가 주변 이런 땅들이 좀 비싼데 바닷가 주변의 땅들의 집을 짓기에는 좀 평수를 적게 주는데 토지가 이백칠십 평 정도 되니까 굉장히 큼지막하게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칠십 평 토지에 삼십 평으로 지어졌는데 구조나 공간이 굉장히 좋게 지어진 집이라고 보여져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토지는 이백칠십 평, 건평은 삼십 평, 계획관리 지역에 지었고요. 바다 걸어서 십 분, 해수욕장 항 이런 데는 차로 십 분, 십오 분, 태안 읍내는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사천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